지윤은 포기하지 않았다. 박혜진의 이야기가 전부 거짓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진실을 파헤치기 시작했다. 그녀는 수소문 끝에 오래전 박혜진 회장의 집에서 일했던 늙은 유모를 찾아냈다. 처음에는 입을 열지 않던 유모는 지윤의 얼굴과 그녀의 끈질긴 설득에 결국 무거운 비밀의 한 조각을 꺼내놨다.
아가씨, 얼굴이 선영 아가씨를 꼭 빼닮았구려.
선영이요? 그게 누구예요, 할머니? 제발 아시는 걸 전부 말씀해 주세요.
회장님은 박혜진 회장님은 아가씨의 어머니가 아니에요. 진짜 어머님은 강선영 아가씨라고 회장님의 가장 친한 친구였지. 그분이 쌍둥이를 낳다가 돌아가셨다고 들었어. 그 뒤로 모든 게 이상해졌지.
한편 민서는 어머니의 말을 믿으려 애썼지만 마음 한구석의 의심은 사라지지 않았다. 특히 자신을 대하는 어머니의 태도가 어딘가 부자연스럽게 느껴졌다. 그것은 사랑이라기보다는 잘 만들어진 작품을 감상하는 듯한 냉정한 소유욕에 가까웠다.
강선영, 이 사람이 도대체 어떻게 된 거지? 엄마는 왜 한 번도 이 사람에 대해 말한 적이 없을까?